참석하신 국회의원님들과.
전체 농산물 가격이 지난해보다 큰 폭으로 하락하였습니다. 일부 품목은 지난해 절반 가격 수준으로 폭락하여 있습니다. 가뜩이나 농자재 가격 등 농업 생산비 인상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업인들에게 이중 삼중의 고통을 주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양파의 경우 이십 킬로그램 가격이 오천 원대, 마늘 일 킬로그램 가격은 천팔백 원대로 폭락하였습니다. 양파의 최소 생산비가 이십 킬로그램당 구천 원, 마늘은 킬로그램당 이천팔백 원임을 감안하면 최소 생산비조차도 보장되고 있지 못합니다. 그래서 농민들은 자식과 같이 키운 농산물을 산지에서 폐기 처분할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상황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비단 양파와 마늘뿐만 아니라 감자, 배추, 토마토, 오디, 복분자 등 모든 과채류가 전년 대비 큰 폭으로 하락하여 있습니다. 농업과 농촌의 상황이 이러한데도 농산물 가격을 안정시켜야 할 정부는 실효적인 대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백이십삼 조 사항에 국가는 농수산물의 수급 균형과 유통구조의 개선에 노력하여 가격 안정을 도모함으로써 농어민의 이익을 보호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헌법이 규정하고 있음에도 우리 정부는 어떠한 실효적인 노력을 기울이지 않고 농산물 가격이 상승할 때는 조금만 올라도 농산물을 물가 상승의 주범으로 지목하고 수입 확대 등을 통해 농산물 가격을 하향시켰던 것이 우리 정부의 정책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농산물 가격이 하락했을 때에도 적정한 가격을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당연한 정부의 임무이며 그것이 바로 우리 헌법 제백이십삼 조가 규정하는 것입니다. 정부는 농산물 가격 급락에 대해서 수매 등 적극적인 개입을 통해 공급량을 조정해 나가야 하며 농산물 가격 안정기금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농가의 피해를 실질적으로 보전해주는 방안을 강구해야 합니다. 지금이라도 현장 농민들이 처한 어려움에 대하여 철저하게 파악하여 농산물 가격을 안정시킬 수 있는 적극적인 범정부 차원의 대책을 마련해 줄 것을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격이 폭락을 하면은 그 생산된 농민이 어떻게 할 수 있겠고 또 이 생산 산업이 존재할 수 있겠습니까? 고려시대에도 어, 그렇게 농산물이 많이 생산되면 비축을 하고 이렇게 해왔습니다. 양파값이 조금만 오르면 중국에서 수입해오던 정부가 양파값이 이렇게 칠십 퍼센트가 떨어지고 배추값이 떨어지는데 아무 대책도 세우고 있지 않다는 것은 어, 큰 문제인 것입니다. 이제 오늘 어, 농민단체 함께 우리 국회의원들도 정부로 하여금 여기에 대해서 충분히 대책을 세워서 농민한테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그리고 이런 대책이 세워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제주도의 마늘값이 폭락하면서 우리 제주도 농민들의 그 시름이 더욱 깊어만 가고 있습니다. 어, 농산물 가격 폭락으로 인해서 우리 농민 여러분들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어, 고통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결국 어, 농산물 가격 어, 폭락에 대한 해결을 어, 정부가 해야 됩니다. 근데 정부가 말로만 어, 뒷받침하겠다 이런 것으로는 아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실효성 있는 어, 대책을 즉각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농산물 가격 폭락에 대한 특단의 대책을 마련해 줄 것을 정부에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clears throat> 어, 아직도 어, 농자 천하지 대보는 어, 우리 국민 정서의 근간을 이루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부는 어, 농민들의 안정적인 소득을 보장해 줘야 합니다. 이에 에프티에이 등 개방화 시대에 맞춰서 어, 정부는 농어민 소득 보장 기금의 조성을 강력히 제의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정부는 우리 농수산물의 판로 확대는 물론이고 어, 특히 친환경 농수산물의 수출 증대에 힘써줄 것을 부탁드립니다.
농산물 가격이 폭락하고 있습니다. 특정 품목이 아닌 생산되는 모든 농산물의 가격이 폭락하고 있습니다. 농민들 가슴이 찢어집니다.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되겠지만 어느 한 지역 농산물이 기행재해나 병해충, 병해충으로 망해야만 내가 사는 구조가 되는 현실입니다. 같은 농사꾼으로 하나의 열매를 맺기 위해 얼마나 많은 피와 땀이 투여되는지를 서로 알기에 더욱 서럽습니다. 이러한 현실에서 정부는 조금이라도 농산물 가격이 오르면 물가 조정이라는 미명 아래 수입 농산물로 우리 밥상을 채우지만 정작 가격이 폭락하면 농, 어, 농민들 스스로 포기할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러기에 가격 폭락의, 폭락에 있어 기댈 정부는 없습니다. 농산물 가격이 하락되면 지금 당장 도시 소비자들에게는 반가운 일인지 모르겠지만 농산물 가격 폭락의 농가 경영비 상승, 개방화 등 이중고 아닌 삼중고를 겪고 있는 농민들이 결, 결국 농산물, 어, 농사를 포기하면 배추가 다시 금배추가 되는 현실을 또다시 경험, 어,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에 정부가 나설 때입니다. 농산물 공급 과잉으로 가격 급락 부분을 일정 부분 정부가 수매 등 적극적인 개입이 필요합니다. 또한 농산물 안정기금 등을 두어 농가의 피해를 실질적으로 보전해주는 방안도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농민도 국민입니다. 고맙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기자회견문 낭독이.
예, 농민단체들의 요구에도 불구하고 올해 초부터 계속되고 있는 농산물 가격 폭락 사태는 현 정부의 수급관리 정책과 농산물 가격 안정 대책이 실효성이 없다는 것을 반증하고 있다. 특히 농림축산부의 농산물 유통 및 수급, 물가 안정 분야 지원 내실화 예산은 지난해 대비 구 퍼센트나 줄어들어 정부가 농산물 가격 안정화를 위한 의지가 있는 것이 심히 의심이 드는 부분이다. 이에 오늘 여기에 모인 우리 농축산인들은 정부의 농산물 가격 폭락 해결을 위한 실효성 있는 대책을 즉각 마련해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이다. 또한 농산물 가격 안정을 위해 출하 조절, 비축, 폐기, 소비 촉진 등 정부가 적극적인 사태에 개입하여 지속적이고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여 줄 것을 요구하는 바이다.